영상을 시청하기 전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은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 새해 첫날이다. 새해 첫날에는 친구들과 특별한 추억을 쌓기 위해 인천에 있는 계양산으로 해돋이를 보러 가기로 했다. 그래서 밤을 샜다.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저는 친구를 만나러 가고 있어요. 지금 한 다섯 시 오십 분쯤인데 가면은 안 늦겠죠? 일단 빠르게 친구 만나고 빨리 출발할게요. 간단하지.
공동 현관문이 열립니다.
예. 잤어요?
네, 잤어요.
저 안 잤어요. 형 슬리퍼 안 신고 왔네? 웬일로? <laughs>
북부도서관 가고 있어.
늦었어.
북부도서관 앞이야.
확실해 지금?
확실해.
확실하지?
어.
북부도서관 그 앞에 있어 그러면?
어.
어. 야, 조졌다 뛰어!
아, 안 가지, 안 가지. 진짜 금방 가. 바로 앞이야.
여기? 찾았다. 조졌다. 아, 어떡해 추워. 아, 그니까 구라를 왜 쳐, 이씨. 죄송합니다. 예.
아, 안 자고 버텼네.
너무 춥죠?
네, 너무 추워요.
네, 올라가고 있어요.
와, 새벽부터 산타네, 진짜.
미쳤네.
너무 에바야, 진짜.
원래는 계양산이었는데 여기 원미산 왔죠.
저희가 지금 목적지가 바뀌었습니다.
예. 새해 첫날 계획은?
아직 안 정했어.
안 정했어.
진짜 궁금한데 제가 여기 왜 온 건지 모르겠어요.
누가 끌고 왔는데요?
네가 끌고 왔잖아.
<laughs>
추워 뒤지는데.
야, 나 이렇게 추울 줄 몰랐지. 보자. 지금 몇 시야?
십오 분인데.
아, 근데 저기 구름 보이지? 저거 뜨려면 한 아홉 시 반 정도 뜰 것 같은데. 아, 여덟 시?
어,
그 가면 안 되냐?
그러고 싶어.
저는 이미, 이미 미래를 예측했기 때문에 해가 안 뜬다는 걸 알고 있어요.
내 이름은 코난. 탐정이에요.
와, 신안에 들어오니까 천국이다.
빨리 발로 빼야 돼.
예. 와, 너무 좋다. 자, 일단 이렇게 저희 둘만 내려와서 기다리고 있어요.
제가 일출 봤거든요.
아휴, 진짜 씨.
아, 일단 뭐 먹으러 가?
우리 해장국.
해장국.
친구 어머니가 사주시기로 했어요.
네. 바로 먹으러 가볼까요? Let's go!
깨끗하게 이거 왜, 왜 남겨?
쌀국수 뚝배기.
내가 한번 먹어볼게.